네, 전화 받습니다.
아, 그 여쭤볼 게 있는데요. 그 네이버에서 그 청년 창업 지원금 좀 막 그 보고 연락을 드렸는데 그런 거를 컨설팅 해주는 회사신 회사예요.
네네. 네, 네, 맞고요. 일단 청년 창업 자금이나 뭐 지원금 받으려면 그 어떤 사업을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해요.
네,
그 사업에 따라 되는지 안 되는지가 갈리는데요.
네, 네.
어떤 이제 사업을 준비하거나 하시, 하고 계신가요?
저 그 로켓그로스 인터넷으로 한번 해보고 인터넷 쇼핑몰, 아, 정,
로켓그로스 인터넷 쇼핑몰, 해외 직구 대행 뭐 이런 건가요?
이커머스, 이- 네, 이커머스 직구대행은 아니고 이커머스인데 이제 네, 그런 거 비슷한 건데
그러면은 물건을 뭘 파는 건가요?
이거는 이제 제가 찾아봐야 돼요. 아, 정해진 건 아니고 제가 이제
아, 찾아봐야 된다고요? 아, 그러시군요. 아, 이런 거 같은 경우 뭐 위탁 판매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도소매 형태인데요. 어, 이거는 이제 사업자를 먼저 내고, 그리고 이제 사업을 개시하고, 매출이 조금이라도 생겨야, 어, 그리고 나서 이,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뭐 몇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그림이거든요.
네, 네. 매출이 먼저 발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.
근데 이, 이 도소매는 예비 단계에서는 안 되거든요.
아, 그러면 그 제가 사업자 등록증 내고 한 몇, 뭐 몇 백만 원이라도 소- 수익이 나면 두세 달.
네네, 맞아요. 그리고 두세 달 후에, 음, 그러면 이제 지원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 근데 이거 컨설팅하는 비용은 한 얼마 정도 되는
어, 보통 지금 일단 사업을 개시하고 그때 이제 자세하게 만약에 전화 주시면 안내가 가능하겠지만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한 네네.
고 사- 수익이 발생해야지 그걸 신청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?
네, 매출이 조금이라도 발생돼야 됩니다.
사업자 등록증도 있어야 되고 백만 원 조금이라도 발생이 돼야지.
네.